여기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여기 이쪽으로. 네.
그쪽으로.
와, 와, 뒷모습 멋져요.
인사하고 있는데.
아니, 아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닭가슴살 씨이오 허경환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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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반갑습니다. 예, 예. 아, 근데 지금 제가 유행어를 했잖아요. 제 유행어 아시죠?
네. 네, 압니다.
있는데 할 때 아무도 안 따라했잖아요. 이거는 본인이 창피하다는 거예요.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지금 인사하고 있... 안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서툴러?
네.
부끄러워요?
아예 아닙니다.
더 부끄러운 거 많습니다. 많습니다.
네네네.
이게 창업은 시작이 중요한 게 아니라 시작하고부터가 더 이제 중요한 거예요.
네. 네네.
지금 창업하려고 하고 있는데, 예.
있는데. 아, 오른손이었구나.
여러분들 아직도 눈에 부끄러움이 있어요. 우리 지금 이 여성분만 좀 자신감 있고, 예.
아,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일단 제품을 보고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 그냥 이거 맞춰볼게요. 요거는 그냥 아침에 이제 건강식 같은 느낌의.
보시다시피 제가 치과 의사고요.
네네네네.
작년에 제가 이 두 제품을 항상 사용을 해가지고 제가 한 삼천육백 건 정도 진료를 했는데 제가 뺀 치아가 열한 개밖에 없어요.
음. 네네. 아.
다 살렸어요. 예.
저희 같은 경우에는 국내에 수입되고 있는 모든 차량에 대한 정보와 그리고 가격 견적을 한 곳에서 해주기 때문에 우선 그런 것들에 있어서 굉장히 아, 아, 파는 거요?
음. 팔아도 돼요?
신차 구매만 지금 하고 있고요.
파는 것도 좀 해봐요.
그거는 나중에 이제 부가 서비스로 이제 연계를 하려고 생각하고 있어요.
제 거 내보내야 되거든요.
네.
예. 버섯. 아, 그러구나. 이게 자라고 있는 버섯을 유통을 받아서 그냥 그 자리에서 이걸 따서 먹으면 그 엄청 신선한 거잖아. 아니, 버섯이 나와야 되는데. 언제 뭐, 언제 나오는 거야? 아, 진짜 궁금해서. 근데 뭐 안에 있죠?
아니요.
없어요? 네.
어, 일단 잎새버섯이라고 여기 써놨는데 버섯을 완전히 재배하고 난 뒤에 버리는 흙을 거의 무료에 가까운 가격으로 얻어와서 그걸 재가공해서 곤충 사료로 제 특별한 기술을 넣어서 만든 제품입니다.
네네네. 음. 그럼 이게 곤충 사료네?
네, 곤충이 먹는 사료예요. 일단 메리트라고 설명을 하면 성장률이 십삼 퍼센트 정도 증체를 하고 이제 죽는 폐사율이 이십 퍼센트 정도 감소한다는 제품으로 효율을 높일 수 있다.
그럼 일단은 제가 이제 어떤 제품이 알았으니까 제가 아는 한에서 이제 뭐 궁금한 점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고민 줍쇼라고, 네. 자신의 꿈은 사업에 어떻게 녹였나요? 좋아하는 일, 잘하는 일, 고객이 원하는 일 꾸준히 하라 유지하려면 체력 관리, 스트레스 해소 방법은? 이라고 하셨습니다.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내가 좋아하는 일이 제일 빠르고 그리고 내가 잘하는 일이 그 두 번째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그 당시에 제가 운동을 좋아하고 그리고 내가 잘하는 게 그래도 개그보단 그 당시에는 운동이었어. 근데 내가 운동으로 뭔가를 사업을 하기에는 너무 광범위한 거야. 근데 때마침 그때 닭가슴살을 항상 먹었는데 오케이. 한국인이 좋아하는 게 뭐냐? 한국 매운 거 좋아하고 건강한 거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때 최초로 마늘맛, 칠리 맛을 한 거야. 그래서 세 개를 냈는데 반응이 너무 좋았죠. 그래서 이제 그때가 이제 스타트업이 된 거죠, 저는.
궁금한 게 또 생겼는데요.
어, 예, 궁금한 거. 예.
다른 산업에서 새로 시작함에 있어서 그런 학습들을 어떻게 했는지.
음. 그치, 그치. 그건 뭐냐면 제가 몸소 하기 때문에. 저는 항상 제가 이제 어필한 것 중에 닭가슴살에 문제가 있으면 제가 먼저 제일 먼저 당할 겁니다. 왜냐면 저는 공짜라서 제일 많이 먹거든요. 라는 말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제일, 제일 많이 먹으니까 제가 진상 고객이 되는 거야. 먹다가 벅벅하면 이제 직원들하고 회의를 하는 거야. 왜 이렇게 벅벅해지냐? 어? 대표님, 근데 제가 먹었을 때는 안 벅벅한데요? 아니, 그게 아니라 고객들은 분명히 해동을 하는 시간이 없기 때문에 바로 전, 전자레인지 넣을 텐데 그렇게 해도 맛있어야 되는 거 아니냐? 그러면 이제 공장에 가서 또 이제 그것도 이제 하고 일을 하면서 제가 테스트를 받고 그리고 우리 직원들하고 매일 만나서 맛보고 그거를 틈틈이 했어요. 틈틈이 하니까 답이 나오는 거지. 이 씨이오로서 이끌어 나가기 위해서는 가장 일 번이 뭘까요? 자, 우리 막내.
음, 자신감?
자신감?
네.
땡.
제품.
제품? 땡. 자, 책임감 땡.
책임감.
끝까지 한다.
아, 비슷했는데 조금 더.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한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체력.
띵동!
와!
아무리 내가 아이디어 좋고 했는데 누워서 뭐 할 수는 없잖아요.
네.
그게 체력이 필요한데 다리 올리세요. 자, 하나, 둘, 셋. 네, 좋아. 더 올려, 더, 더. 근데 직원 뭐 이끌겠어? 어? 곤충이요. 일어나라. 하나, 더, 더, 더 내려가, 내려간다, 내려간다. 아, 둘, 오케이.
자, 아, 됐다 이제. 어, 죽겠지?
네.
이게 운동이야. 이게 운동이야. 자, 다음. 시계를 왜 풀어?
열심히 하려고.
아, 열심히 하라고. 나는 팔 수 있다. 어, 좋아, 좋아. 와, 좋아. 스타트업 일 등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습니다.
자, 더 크게.
할 수 있습니다.
나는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아, 저 다리 났잖아 지금.
나는 할 수 있다!
여러분들, 안심하고 사용하세요.
여러분들! 안심하고 사용하세요. 건강!
챙기세요.
챙기세요!
오케이. 다 같이 박수.
자기가 만들어 놓은 것을 계속 의심하면서 어떤 걸 더 개선할지 찾아야 되는데 그걸 이제 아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도움이 많이 됐고요. 어떻게 보면 같은 식품 산업에서 이제 일하시는 선배다 보니까 더, 더욱더 좀 직접적인 조언들을 많이 얻었던 것 같아요.
생각보다 연예인 분이신데도 사업적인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자신에 대한 프라이드도 있고 굉장히 전문성 있게 하시는 모습을 보고 어, 배울 점이 많다고 많이 느꼈습니다.